신라 말기의 혼란을 틈타 크게 세력을 모은 두 인물이 있었어요. 바로 견훤과 궁예입니다. 견훤과 궁예는 더 이상 신라에 가망이 없다고 판단하고 각각 백제와 고구려를 다시 세우기로 마음먹었어요. 견훤은 5,000명이 넘는 막강한 힘의 군대를 이끌어 신라의 성들을 빼앗았습니다. 마침내 지금의 전주인 완산주에서 스스로를 왕으로 칭하고 나라 이름을 후백제라고 정했어요. 궁예 또한 군대를 이끌고 강원도, 경기도, 그리고 황해도 지역을 휩쓸었지요. 궁예는 송악 지역에서 스스로를 왕이라 칭하고 나라 이름을 후고구려로 정했답니다. 이렇게 나라는 다시 신라, 후백제, 그리고 후고구려의 삼국으로 나뉘었지요. 후삼국 시대 초반에는 후백제가 가장 빨리 힘을 키웠어요. 서해안을 끼고 있어서 중국과 원활히 무역을 할 수 있었고 곡식이 많이 나는 평야지대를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뒤를 이어 백성들의 굳은 믿음을 얻은 궁예의 후고구려도 빠르게 성장했어요. 후고구려는 얼마 지나지 않아 후삼국 가운데 가장 넓은 지역을 다스리게 되었답니다. 신라는 이런 상황에 아무런 대항도 못한 채 그저 지켜보고만 있었어요. 끝없는 왕위 다툼과 반란으로 인해서 더 이상 나라를 지킬 힘이 없었었던 거예요. 후삼국 시대가 시작하려 하는 이 시기, 신라는 점점 더 멸망에 가까워지고 있었답니다.